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옥이맘입니다. 오늘은 요 수빈 다육에 어, 놀러 왔습니다. 어, 수빈 다육이 여기 저 안산시 단원구에 있어요. 화정동 사이삼의 오 번지고요. 요 전화번호, 사장님 전화번호도 있습니다. 여기에 어, 저기 택배 되고요. 어, 여기 보시면요, 바로 계곡이 있어요, 뒤에. 그래서 아, 정말 공기도 좋고 너무 좋, 좋으네요. 네. 자, 지금부터 어, 판매할 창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창들은 세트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열 개씩 됐어요. 열 개씩 되어 있는데요. 어, 이름은, 어, 이름은 다 각각 있는데요. 먼디도 있고, 뭐, 이렇게 마리아, 크리스마스. 근데 이 사장님은 이렇게 짱짱하게 여태까지 판매할 생각을 안 하셨나 봐요. 그래서 이거 몇 년씩 된 거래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키우셨나 봐요. 그래서 이제 이거, 어, 영상에도, 어, 유튜브도 이제 처음 올리는데, 처음 올리는 거고요. 어, 모두 이렇게 열 개씩 구성되어 있는데요. 어, 가격은 사만 팔천 원이요. 근데 여러분들 다 아시죠? 이런 거 이제 바로 잘 자란다는 거. 어, 큰 분에다 옮겨가지고, 아, 한 일주일 후에 물 푹 주면은 바로 중품이 될 거예요. 이제 보기에는 이제 이게 좀 작아요. 어, 작지만 이제 숫자가 열 개고요. 창들이 다 이제 이게, 어, 괜찮은 아이들 같아요. 어, 이래 보면요, 몬타니아도 있고, 요거 아이가 몬타니아고요. 아마 이거는 이름 없는 아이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어, 크로스, 어, 크로스, 어, 미, 미란다. 그러니까 오래 하셨대. 이 사장님 오래 하시면서 이거 다 혼자서 이제 이렇게 자고 뛰어가지고 아마 이렇게 번식해 놓은 것을 이제 팔 생각했으면 물 주고 푹푹 키웠을 텐데요. 그냥 이렇게 몇 년을 이래 뒀대요. 그래서 이번에 처분하는 겁니다. 이거 세일이고요. 아, 이거 다 일일이 하나씩 이제, 어, 소개해 드리기가 좀 그러네요. 자, 일 번이고요. 어, 택배는 이제 랜덤으로 사장님이 알아서 이거 보내실 거예요. 자, 딱 열 세트만 준비됐습니다.
어, 열 세트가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일 번, 이 번 이렇게 해서, 어, 십 번까지 있습니다. 십 번까지. 일 번, 이 번, 삼 번이고요. 여기가 사 번, 여기가 사 번입니다. 사장님이 고루고루 이렇게 다, 어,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자, 누가 먼저 선착순으로 열 분에게 이거 보내드립니다. 어, 자, 전화번호. 전화번호 나가니까 이 전화로 문의하시고 주문하시면 돼요. 요즘에 이렇게 택배로 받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래 뭔데 한번 오시면은, 아, 오가고 진짜 힘들잖아요. 어, <laughs> 싸게 받는 거예요. 어, 사만 팔천 원 택배비는 어떻게 하나요, 이거? 택배비 여기서 해주시는 거죠? 어? 그러면 이거 사만 팔천 원이면은, 어, 다른 거 하나 더, 하나 더 붙여가 사야 되겠네, 그러면은. 예? 오만 원 미만은 본인 부담금이고요. 오만 원 이상이, 어, 자, 여기서, 어, 사장님이 부담하신대요. 그러니까 이제 창들 하나 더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많네요, 여기는. 어, 이 아이는 육 번이고요. 육 번. 자, 여기는 또 칠 번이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팔 번. 어, 요거는 레디 핑크, 레디 원종 에보니도 있고요. 자, 핑크 샴페인이 하나 있어요, 여기. 그리고 이제 이런 창들이 있습니다. 자, 열 개에 사만 팔천 원이 되겠고요. 오만 원 이상만, 어, 택배비 무료입니다. 이 아이는 십 번. 어, 십 번 아이들이 이렇게 구성이 잘 되어 있네요. 괜찮아요. 어, 이따가 이래 약한 데 있으면 제가 하나 바꿔 드릴게요. <laughs> 제 맘대로. 어, 십 번도 괜찮고, 일, 이 번도 괜찮고, 어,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예. 자, 이래 세트 구성으로 되어 있는 거, 이름은 다 일일이 진짜 똑같은 게 없어서 알려드리기도 좀 그래요. 이만한 거 다 말씀드리기가 좀 그래요. 자, 랜덤으로 나갑니다.
근데 창들이 좀 적다는 거, 어, 그냥 이렇게 짱짱하게 키우셨어요. 짱짱하게 키우셔갖고. 자, 이쪽에는 이렇게 화분에다가 정갈하게 이렇게 분갈이 해서요. 이렇게 오래 키운 애들이 이렇게, 아, 정말 <laughs> 작지요, 좀. 오래되신 건데 이렇게 됐대요. 정말. 그래서 짱짱하게 키운다는 그 자부심밖에 없대요, 사장님이. 그래서 이렇게 키우신 것 같아요. 작아요, 창들이. 음, 이거는 사장님이 키우시고 있는 거고요. 자, 그 세트 구성에다가 이제 창 아이 하나를 시키시든지, 이제, 어, 그냥 국민이를 하나 시키시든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이거 모기향을 막 여기저기 피워놔셔갖고. 음. 자, 써니 다육이고요. 여기 써니 다육이 아니고 정말, 아, 그래서 제가 말을. 자, 전화번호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공일공 칠이팔 구구육삼요. 여기는 키핑 매장도 있고요. 아, 사장님이 키우시는 것도 많네요. 네, 처음으로 유튜브에 나가는 집인데요. 어, 이렇게 세트 구성을 해 놓으셨네. 그러니까 이제, 어, 딱 열 분께만 나갈 수 있습니다. 어, 사장님도 일 번, 이 번은 이름을 싹 다 해 놓으셨네. 근데 이제 해다가는 이제 지쳤나 봐요. 이 아이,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샤프, 샤프라는 아이 이름 샤프. 그리고 뭐야, 무슨 에본인지 뭐 타플, 티플, 파플, 피플 에보니, 이름도 희한한 거 다 있어요. 어, 블랙탑, 이거는 레이블리, 이거는 파멜라 금, 이거는 금이 진짜 나왔네요. 이렇게 한엽 에스피, 야, 한엽 에스피를 여러 작게 키워놨으니까 이제 크야 볼만한데, 아이고, 마리아 하고, 아, 이것도 에스피 뭐, 자, 이래서 열 종, 어, 십 종인데요. 자, 세트 구성 이렇게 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진짜 이 사만 팔천 원이니까 하나를 더 주문하셔야 되는데, 제가요 이제 아, 이 중에서 하나 더 골라갖고 어, 하나, 하나이만 더 보태면은 택배비 무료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사장님이 이렇게 키워 놓으셨어요. 창을 다. 어? 조그만하고 진짜 다구지게. <laughs> 음. 자, 이렇게 많습니다. 이런 애들은. 아, 이렇게 해서 어, 세트 구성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